옳은 일을 해야 할 것 같은 마음속의 압박감, 어디서 오는 것일까? 원서로 보는 C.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 Mere Christianity 1장. C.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는 기독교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잘 설명해주고 있는 책인데요. 원서로 접하면 번역된 내용보다 이해가 쉬울 수 있고 또 저자의 어투나 진짜 의도를 더 파악하기가 쉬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순전한 기독교 원서 Mere Christianity 1장 Right and Wrong as a Clue to the Meaning of the Universe, 우주의 의미에 대한 단서로서의 옳고 그름 장에서 10부분을 발췌해서 그 의미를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윌리엄 콜린스 출판사에서 나온 C.S. 루이스의 Mere Christianity 내용 중에서 발췌하였습니다. 첫 번째, They know the law of nature. 여기서 they는 human beings를 가리킵니다. 사람들은 know the law of nature. The law of nature는 자연의 법인데 중력이나 관성 같은 과학 법칙이 아니라 the law of right and wrong, 옳고 그름의 법이라고 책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옳고 그름의 법을 안다. They break it. 그리고 그것을 깨뜨린다. These two facts are the foundation. 이 두 가지 사실이 기초이다. Of all clear thinking. 모든 명확한 생각에. About ourselves. 우리 자신과 and the universe we live in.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에 관한. C.S. 루이스는 아주 명확한 생각의 기초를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켜야만 하는 어떠한 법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깨뜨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사실에서 출발해서 우리 자신을 이해할 수 있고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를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1장에서 이 법이라는 것은 문화에 따라 다른 것도 혹은 교육에 의해서 우리가 알게 된 것도 아닌 태어난 모든 존재들이 어떤 이유에서인지 당연하게 생각하고 알고 있는 법이라는 점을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Man ought to be unselfish. 사람들은 이기적이지 않아야 하며 ought to be fair, 공정해야 한다. Not that men are unselfish. 사람이 이기적이지 않은 존재여서가 아니고 not that they like being unselfish. 이기적이지 않은 것을 좋아하기 때문도 아니고 but that they ought to be. 그냥 그래야 하기 때문이다. 우리에게 있는 법이라는 것은 설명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기적이지 않아야 한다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왜 이기적으로 행동하면 안 돼? 라고 누군가 질문한다면 사회적 이익을 위해서 라고 답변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답변에 대해서 나한테 이익이 안 되는데 왜 사회적 이익을 생각해야 해? 라고 물어본다면 그에 대한 답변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사람은 이기적으로 행동하면 안 되니까 라는 답변으로 마무리되게 됩니다.
우리에게 있는 법은 어떤 이유 때문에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그래야 하기 때문에 지키는 법입니다. 세 번째, consequently, this rule of right and wrong. 결론적으로 이 옳고 그름의 법, or law of human nature, 혹은 인간 본성의 법, or whatever you call it, 혹은 당신이 이것을 뭐라고 부르든지 must somehow or other be a real thing. 이것은 어쨌든지 간에 실제적인 것이 분명하다. A thing that is really there, not made up by ourselves. 정말로 존재하는데 우리 자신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은 아니다. 네 번째, there is something above and beyond the ordinary facts of man's behavior. 사람의 행동에 일반적인 사실을 넘어서는 무언가가 있다. And yet quite definitely real, a real law. 그러나 꽤나 명확하게 진짜인, 실재하는 법. Which none of us made. 우리 중 누군가가 만든 것이 아닌, but which we find pressing on us. 하지만 우리를 압박하는 어떤 것. C.S. 루이스는 마땅히 지켜야 하는 어떠한 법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분명한데 이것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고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이 법을 만든 누군가가 있지 않겠는가? 이 법을 만들어서 우리 안에 넣어놓은 누군가가 있지 않겠는가 하는 의문이 창조주의 존재에 대해서 인식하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supposing science ever became complete. 과학이 완전해져서 so that it know every single thing in the whole universe. 이 우주에 관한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Is it not plain? 명확하지 않겠는가? That the questions, 질문들이 Why is there a universe? 왜 우주가 존재하는가? Why does it go on as it does? 왜 우주는 지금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 계속 움직이는가? Has it any meaning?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갖는가? 이러한 질문들이 would remain just as they were. 여전히 지금처럼 남아있을 것이 명백하지 않은가? C.S. 루이스는 두 가지 점에서 우주를 만든 누군가의 존재에 대한 단서를 찾고 있는데요. 하나는 지금까지 이야기한 옳고 그름에 관한 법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누군가가 목적을 가지고 만든 것처럼 보이는 우주입니다. 과학의 일은 우주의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며 우주의 존재 이유나 의미 등에 대해서 밝히는 것은 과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할 수 없는 일이며 과학이 해야 하는 일도 아닙니다. 여섯 번째, the only packet I'm allowed to open is man. 내가 열 수 있도록 허락된 꾸러미는 사람뿐이다. When I do, 내가 열어볼 때, especially when I open that particular man called myself.
특별히 나 자신이라고 불리는 특정한 사람을 열어볼 때 I find that I do not exist on my own. 나는 내가 스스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that I'm under law. 내가 법 아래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that somebody or something wants me to behave in a certain way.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내가 어떤 방식으로 행동하기를 바란다는 것을 발견한다. 우리가 그 속을 알 수 있는 존재는 사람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나무가 되어서 나무가 어떤 존재인지 열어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에게 온 어떤 메시지를 관찰해 볼 수 있는데 그 메시지를 열어보니 내가 스스로 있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고 알지 못하는 누군가가 내가 어떤 방식으로 행동하기를 바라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All I have got to is a something which is directing the universe. 내가 이해한 것은 우주를 감독하고 있는 어떤 존재가 and which appears in me as a law. 그리고 내 안에 법으로서 나타난 어떤 존재가 urging me to do right and 내가 옳은 일을 하도록 강력히 권고하고 making me feel responsible and uncomfortable when I do wrong. 내가 무언가 잘못했을 때는 책임감을 느끼고 마음이 불편하게 한다는 것이다. 여덟 번째, If the universe is not governed by an absolute goodness. 만약에 우주가 절대적인 선에 의해 다스려지고 있지 않다면, then all our efforts are in the long run hopeless. 우리의 모든 노력은 결국 소망이 없다. But if it is, 하지만 만약 그렇다면, 우주가 절대적인 선에 의해서 다스려지고 있다면, then we are making ourselves enemies to the goodness every day. 우리는 그 선에 대해서 매일매일 우리 자신을 적으로 만들고 있으며, and are not in the least likely to do any better tomorrow. 내일도 나아질 가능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and so our case is hopeless again. 이 경우에도 소망이 없기는 마찬가지다. 지금까지 나눈 이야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는 우주를 창조하고 법을 우리 안에 준 어떤 존재가 완전한 선이 아닐 경우에는 세상이 온통 악으로 판치고 선하게 살고자 하는 나의 노력도 전혀 소용이 없는 행동이기 때문에 소망이 없고, 만약 완전한 선일 경우에는 내가 완전한 선을 행할 수 없고 날마다 잘못하고 실수하는 용서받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소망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완전한 선이어야만 하는 존재, 하지만 그럼에도 날마다 잘못을 행하는 나를 용서해 줄 수 있는 그 누군가는 과연 어떤 분인 걸까요? 아홉 번째, Christianity tells people to repent and promise them forgiveness. 기독교는 사람들에게 뉘우치라고 말하고 용서를 약속한다. It therefore has nothing as far as I know to say to people. 그러므로 내가 아는 한 기독교는 아무 할 말이 없다. Who do not know they have done anything to repent of. 그들이 뉘우칠 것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and who do not feel that they need forgiveness. 용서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It is after you have realized that there is a real moral law. 이것은 당신이 진짜 도덕법이 있으며 and a power behind the law, 그 법 뒤에 한 힘이 있고 and put yourself wrong with that power. 당신이 그 힘과 잘못된 관계에 놓여 있다는 것. It is after all this and not a moment sooner that Christianity begins to talk. 이것은 이 모든 것 후에, 조금도 더 빠를 수 없는 그 후에야 기독교는 말을 하기 시작한다. When you know you're sick, you will listen to the doctor. 당신이 아프다는 것을 알 때 당신은 의사의 말을 듣기 시작한다. When you have realized that our position is nearly desperate. 당신이 거의 절망적 상태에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에야 you will begin to understand the Christians are talking about. 당신은 크리스천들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이해하기 시작할 것이다. 1장에서 2장으로 넘어가기 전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부분입니다. C.S. 루이스는 사람이 만들지 않은 도덕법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그 뒤에 누군가 있는 것이 분명하다는 이야기를 지금까지 했는데요. 그 법을 만든 누군가는 완전해야 하지만 또 우리를 용서하는 그런 이중성을 띤 분이어야 한다는 말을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잠깐 언급합니다. 아직 깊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내가 선을 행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태에 있다는 것, 내가 용서를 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나에게 잘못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 뉘우칠 것이 없고 용서받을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기독교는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합니다. 10번째, In religion, as in war and everything else, 종교에서 전쟁과 다른 모든 것에서와 마찬가지로 comfort is the one thing you cannot get by looking for it. 평안함은 당신이 그것을 찾는다고 해서 얻어질 수 없는 단 한 가지이다. If you look for truth, 만약 진리를 찾는다면 you may find comfort in the end. 당신은 결국에는 평안함을 찾을 수 있을지 모른다. If you look for comfort, 만약 평안을 찾는다면 you will not get either comfort or truth. 당신은 평안함도 진리도 다 얻을 수 없게 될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종교는 물론 사람이 만든 종교가 아닌 기독교를 말합니다. 진리를 마주하는 것, 그 여정이 결코 맘 편한 여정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불편한 진실을 마주할 때 우리는 진리도 알게 되고 결국 평안함도 얻게 될 것이라고 말하며 1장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원서에 나오는 문장들을 통해서 순전한 기독교 1장을 같이 살펴봤는데요. 이 책은 저에게 좀 버거운 책이 아닌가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오히려 이렇게 내용을 정리하다 보니 더 확실히 이해가 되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많은 분들이 우리 안에 있는 법과 그 법을 만드신 분에게 관심을 갖게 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